아, 맛있다 이거. 는 개뿔 뭐가 맛있어? 대체 왜 내가 풀이나 뜯어먹고 있어야 하는 건데? <laughs> 내 이름은 헤이지. 사이다파라고 하는 조직에 소속된 야쿠자다. 이런 내가 왜 조직 사무소 마당에서 잡초를 뜯어먹고 있는 거냐면 얼마 전에 사고를 쳤기 때문이다. 얼마 전에 내가 한 임무를 성공시켜 윗사람들이 축하 파티를 열어줬는데
그래도 네가 참 대단하긴 해.
이번엔 정말 잘해줬다. 네게 부탁하길 잘했어.
정말 고생 많았다.
아싸! 더 칭찬해줘요. 더 해달라고요. 이야, 오늘 술맛 죽이네. <laughs> 모두의 행복도 지키고 윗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오늘은 내 인생 최고의 날이네 그냥. 어이, 돔페리뇽 추가. 괜찮죠, 두모?
그래, 오늘은 그렇게 해라.
뭐하냐, 빨리 안 갖고 오고.
헤이지동님, 인자 돔페리뇽 없는디?
에? 칸타!
아, 맞다. 없으면 대충 탄산수 섞으면 된다고 했지? 나가 또 기억하고 있었잖여. 이노즈카 성님 때도 이렇게 했었제잉. 술 취해서 들키지도 않잖네. 싸게 가지고 올게잉.
야, 임마! 홀에는 나오지 말라니까.
헤이지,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여기 네 가게였냐?
나한테 20만 원짜리 탄산수를 먹였다는 거냐?
아닙니다. 이건 저기 그냥 장난 좀 친 거라고요. 걱정 마십시오. 일반인들한테는 이렇게 안 하니까.
이리 와. 아따, 재밌어 보이네. 나도 갈래.
축하 케이크까지 준비해놨는데 대체 왜 저러는 건지 몰라. 살려주십시오, 아가씨.
일단 다 벗겨라.
알겠습니다.
홀딱 다 벗겨서 어디에 매달든 하죠.
빅벤에 붙이는 건 어떻습니까?
그거 좋네. 다음 임무는 빅벤의 시계침이다, 헤이지.
싫어! 정호야, 얘들아. <laughs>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내 가게에서 술을 마시며 조직원들에게 바가지를 씌우려고 한 벌로 런던까지 갔다가 겨우 돌아왔지만 사무소 안으로 들여보내주지 않았던 것이다. 미수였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그래도 이노즈카 씨한테는 바가지 씌우긴 했구나. 그래도 이노즈카 씨는 이노찡인데 뭐 어때서?
맛없어. 진짜 더럽게 맛없네. 그래도 안 먹으면 아무리 나라고 해도 죽게 될 텐데.
오빠, 이건 맛있는 거야.
확실해? 진짜네. 이건 어떻게든 먹을 수 있겠어. 야, 이거 말고도 먹을 만한 건 뭐 없냐?
그러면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구만. 생긴 게 이상해서 안 먹었는데 괜찮은 거였구나. 좋아, 도전해봐야지. 야, 이거 맛있다. 야야, 너 대단하다.
헤헤, 다른 것도 알려줄게.
고맙다. 응? 근데 뭔가 좀 이상한데?
왜 그래, 오빠? 이상한 풀이라도 먹었어?
아니거든. 그래, 이상하네. 너 이런 곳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뭐긴 점심 먹고 있지.
점심?
응, 엄마가 밖에서 먹고 오라고 해서.
너 그거...
근데 여기가 어디지? 풀 찾아다니다가 길을 잃었거든.
여긴 야쿠자 사무소 마당이야. 나도 야쿠자고.
야쿠자? 그거 무서운 사람들 아니야? 나 그거 드라마에서 본 적 있어.
아니야, 무섭지는 않아. 뭐 그래도 보통은 위험한 놈들이긴 하니까 만나면 바로 도망가는 게 좋긴 하지.
도망갈래?
야야, 잠깐만!
이거 나 야쿠자 오빠!
아, 이거 골치 아프게 됐네. 사람들이 보면 경찰에 신고할 텐데. 야, 넌 지금 그렇게 무서운 야쿠자 사무소 마당에 들어와 버린 거야. 그냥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사무소로 확 데리고 들어갈 거야.
사람 살려!
조용히 안 해? 저 왔습니다.
헤이지 이 자식아, 여기 들어오지 말랬지? 어? 그 아이는 설마 너 어디서 납치해온 거냐?
아니, 제가 이노즈카 씨도 아니고 그런 짓을 왜 합니까? 저는 그런 취미 없다고요.
헤이지 임마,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걘 누구냐?
저희 사무소 마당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더라고요.
풀도 먹을 수 있는 거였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야쿠자 사무소 마당인 줄은 몰랐어. 정말 잘못했어요. 용서해줘.
풀은 왜 먹은 거냐?
그건 엄마가 나보고 내 밥은 없으니까 알아서 먹으라고 해서. 그래서 매일 잡초나 쓰레기 뒤져서 먹고 있거든.
뭐야 그게?
지금이다!
어딜 도망가?
야쿠자 땅에 발을 들였으면 마땅한 벌을 받아야겠지. 헤이지, 네가 왜 이 아이를 데려왔는지 이해했다.
두목, 벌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그래, 절대 도망갈 생각 마라. TV나 보면서 기다리고 있어.
응. 20분 후.
오케이, 벌 줄 준비 다 됐다.
무서워. 어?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마사문의 특제 죽이다. 얼른 먹어.
죽?
뭐야, 안 먹을 거야?
벌 주는 거 아니었어?
그렇게 말 안 하면 네가 도망갈까 봐 벌 준다고 말했을 뿐이야.
뜨거우니까 불어줄게. 후, 후. 부두목, 저도 도와드릴까요? 야쿠자 두 명이서 후후 불고 있으면 모양새가 이상하잖냐? 그럼 앙 하고 먹이는 걸 제가 맡겠습니다. 야, 빨리 입 안 벌리냐? 흘리기만 해봐. 자, 응. 나는 그거 할래. 남는 거 다 먹는 역할.
그런 역할은 필요 없어. 다 제 먹일 거야.
이? 야쿠자가 후후 불고 앙 하면서 먹이고 있는 시점에서 이미 모양새가 이상한데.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다. 음식이 따뜻할 수도 있구나. 차갑지 않은 음식은 처음 먹어봐. 집에서는 얼어있는 밥밖에 못 먹어서.
그렇구나.
너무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아, 맞다. 마호는 돈이 없는데 어떡해?
너 이제 큰일 났다. 돈을 안 내면 곤란하지.
그래, 먹었으면 돈을 내는 게 상식이라고.
어떻게 이제 참치배에 타는 거야?
그런 말은 어디서 배웠냐? 네가 돈이 없으면 네 부모한테 받을 수밖에 없지 뭐.
안 돼. 엄마는 나한테 돈 못 쓴다고 해서 안 된단 말이야. 마호가 이래서 갚을게.
됐으니까 빨리 안내해. 아이가 벌인 일에 대한 책임은 부모가 지는 거야. 안내 안 하면 확 잡아먹는다.
<laughs> 알겠어. 안내할게.
자, 가자 이것들아.
야,
아, 죄송합니다. 와주십시오.
하, 아직도 안 들어왔어? 빨리 대충 풀 뜯어먹고 기어들어와서 빨래나 하라니까는 진짜 쓸모도 없다니까. 어? 초인종? 이제야 돌아온 건가? 아니, 누구래? 택배? 네.
안녕하세요. 식사 정기배송 사이다 배달입니다.
식사 정기 배송? 뭐야, 영업하지 말고 가, 빨리.
아니, 영업은 영업이긴 한데 저희가 지금 한 달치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거든요. 냉동해 놓으면 되게 오래가요.
한 달치? 그래, 얘기만 들어보지 뭐. 잠깐 기다려봐.
예.
들어와.
아, 네. 실례하겠습니다.
일단 한 달치 식사 정기 배송인지 뭔지 줘봐.
지금 저희 직원이 가져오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빨리 좀 가져오라 그래. 나도 바쁘단 말이야. 집안일도 해야 되고.
너 집안일 안 하잖아.
뭐? 방금 뭐라고 했어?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집안일 안 하고 있다고 그런 거 아니야?
잘못 들으신 거겠죠.
그럼 됐고.
저희 직원이 왔나 보네요.
자, 헤이지성님, 잔뜩 가져왔어라. 이 정도면 한 달은 버티겠지. 필요하면 더 가져다 주고. 얼마든지 더 가져올 수 있어. 뭐야, 잡초?
영양만점 잡초야. 한 달치 무료 제공. 너무 좋지.
좋기는 뭐가 좋아. 장난해 지금?
장난하다니? 우린 지금 완전 진지한데.
진지는 무슨 진지. 누구더러 풀이나 뜯어먹으라는 거야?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넌 마호한테 풀 먹이고 있잖냐?
뭐? 당신들 지금 마호 얘기 듣고 온 거야? 난 풀 먹인 적 없어.
마호는 풀이나 뜯어먹고 오라는 얘기를 했다고 했고 실제로 우리 조직 사무소 마당에서 풀을 뜯어먹고 있던데.
조직 사무소? 그래, 우리 사이다파의 사무소 마당에서 네 딸이 풀을 뜯어먹고 있었다고. 그 미친 기집애가 무슨 생각으로 야쿠자 사무소 마당까지 찾아가서 그런 거야? 쓸모없는 년. 몰라. 그냥 걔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나 보지. 난 진짜로 풀 뜯어 먹으란 소리는 한 적 없어. 마호는 두목이 만들어주신 죽을 먹고 밥이 따뜻할 수도 있구나 라는 말을 했다. 항상 언밥밖에 못 먹었다면서. 다 거짓말이야. 애가 하는 말을 그대로 믿는다는 거야 지금? 미안한데 증거도 다 있어. 전에도 같은 짓을 해서 아동보호소에 신고 들어간 적도 있었지.
넌 절대 용서 못해. 애한테 풀을 먹이다니. 그 작은 아이가 풀에 대해서 그렇게 잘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네가 밥을 안 주니까 필사적으로 외워가면서 생존해온 거 아니야. 호호.
모른다고. 얼른 가.
간다.
응, 알겠어라. 뭐야, 이거 놔.
퍽이나 놔주겠다. 마침 점심시간 다 됐으니까 밥이나 먹자. 배 불러 터질 때까지 풀 먹게 해줄게. 자, 입 열어. 아,
이딴 걸 왜 먹어야 돼?
칸타, 입 열어라.
오케이. 자, 앙.
아, 벌레 붙어있네. 몰라, 그냥 벌레까지 같이 넣어버리지 뭐.
뱉는 순간 쏴버린다. 뱉고 죽든 먹고 살아남든 네가 정해라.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돼?
앞으로 매일 먹이러 와줄게. 한 달 무료라고 했지만 특별히 평생 무료로 해주지.
싫어, 나는. 뭐라고? 좋아요. 너무 좋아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그니까 그 총은 제발 쏘지 마세요.
그래? 그렇게 좋아? 오케이, 칸타, 더 먹여주자.
알겠어라. <laughs>
이렇게 우리는 매일 마호 엄마에게 풀을 먹이기로 했다. 기쁨의 눈물까지 흘리는 걸 보니 너무 행복한가 보다. 다음에는 풀을 얼려서 먹여볼까 싶다. 참고로 밥 먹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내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우아헤이지에 죽을 때까지 잡초생활이라는 제목으로 업로드 중이다. 거기서 벌어들인 수익은 마호에 대한 피해 보상금으로 마호 계좌에 송금할 예정이다. 그 후 마호는 우리가 입양처를 찾아줘서 그 사람들 밑에서 자라고 있다. 그들은 쭉 아이를 갖고 싶어 했지만 가질 수가 없었기에 마호를 진심으로 귀여워해주고 있다. 요리도 너무 맛있다고 마호가 자주 얘기해준다. 엄냐 엄냐. 아, 나도 그 요리 먹고 싶다. 풀떼기 말고.
자, 이건 맛있는 풀이야, 헤이지 오빠.
진짜 맛있네. 뭐야, 근데 또 왔냐?
또 쫓겨난 거야, 헤이지 오빠?
그래, 그래도 나는 이번에는 아무것도 안 했어. 100% 누명이라고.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게...
다녀왔습니다.
오셨습니까, 아가씨? 이 사진 좀 보세요.
뭐야 이게?
이노즈카 씨가 앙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역시 이노즈카 씨는 로리콘이라는 게 증명되는 사진이라고요.
헐, 이노즈카, 너 여자애한테 앙 했구나.
그딴 걸 왜 찍었냐, 헤이지? 그게 말이죠, 아가씨. 사정이 있어가지고. 아가씨, 화나신 겁니까?
화난 거 아니야. 그래도 가까이 오지는 마.
화나신 거 맞지 않습니까? 헤이지 임마, 뭔진 몰라도 너 때문에 아가씨한테 미움받았잖아.
이게 제 탓이라고요?
나가! 아가씨가 왜 화가 나셨는지 알아낼 때까지 들어올 생각 말라고!
아니, 이건 진짜 누명이에요.
됐으니까 나가라고!
그런 일이 있었어. 아가씨가 왜 화가 나셨는지 알아내지 못하면 난 평생 돌아가지 못할지도 몰라.
나는 아는데.
에? 진짜? 알려줘.
앙 하면 돼.
에?
하여튼 해봐봐.
그래.
정말 그런다고 아가씨의 화가 풀리는 게 맞냐?
마호가 그랬다니까요. 일단 해보죠. 여자애는 여자애가 제일 잘 알겠죠 뭐.
그래. 아가씨,
뭐?
이쪽 좀 봐주십시오. 앙.
맛있어.
어떤가요?
뭐가?
에?
이걸 말한 게 아닌데. 갑자기 열받네. 둘 다 나가.
예?
왜 이렇게 된 거야?
제 말이요.
너 때문이잖아, 임마. 아이, 더럽게 맛없네.
이노즈카 씨, 그럼 이거 먹어보세요. 의외로 맛있어요.
풀이 뭐가 맛있다고? 생각보다 괜찮네.
그쵸? 아, 언제까지 풀이나 먹고 있어야 하는 거야.
일단 왜 화가 나셨는지 생각해보자고.
그러죠 뭐.